꽃꽃 열매. 내가 원피스를 보면서 최초로 열매 설정을 한 번에 이해하지 못한 열매이다. 분명 이름이 꽃꽃 열매라길래 식물을 키워서 공격하는 풀타입 속성인 줄 알았는데 얘는 계속 그로테스크하게 남의 몸에다 자기 손을 피워댄다. 자기 신체 부위의 일부분을 언제 어디서든 꽃처럼 피울 수 있어서 꽃꽃 열매라는데 재민이 시절 문장을 읽으면서도 아직 내가 문해력이 부족해서 이해를 못하는 줄 알았다. 이걸 진지하게 이해하려고 머리를 쓰는 게 지는 행위라는 걸 깨달은 이후부터 열매의 이름이 왜 꽃꽃 열매인지는 생각하지 않았지만 이름은 자체하고 성능만으로도 밸런스 파괴의 위험이 높은 열매이다. 눈, 코, 입은 물론이고 하체 없이 상반신만 피워내는 것도 가능하며 분신술 또한 사용이 가능하다. 특히 가장 사기적인 점은 무생물뿐만 아니라 생물, 즉 상대의 몸에 자기 신체 부위를 피워내는 것이 가능해서 남자에게는 극복 불가능한 천적이 될 수 있다. 눈에 보일 경우 회피가 불가능하다는 사기성 때문에 가프가 꽃꽃 열매 먹고 꿀밤 때릴 경우 세계정복이라는 우스갯소리를 생성해낸 열매이기도 하다. 도톰도톰 열매. 꽃꽃 열매까지는 여자는 꽃이다 라는 말도 있었으니 메타포적 이름을 가진 악마의 열매라고 생각했는데 도톰도톰 열매부터는 이게 도대체 왜 이런 능력을 가진 거지? 라는 의문을 떨쳐낼 수 없게 되었다. 도톰도톰 열매는 먹을 경우 복용자의 양 손바닥에 귀여운 곰발바닥을 만들어내고 그 곰발바닥에 닿을 경우 무엇이든지 튕겨낼 수 있게 된다. 상대의 공격을 방어하는 건 물론이고 공기를 튕겨내서 공격하거나 거대한 곰발바닥 모양의 공기 덩어리를 압축해서 광역기로 사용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쿠마처럼 능력 활용이 좋아지면 튕겨낸다는 성질을 이용해 초장거리 여행 또한 가능해진다. 상대의 공격을 반사하거나 닿은 상대를 튕겨내는 능력이야. 판타지 배틀물에서 안 나오면 어색할 정도의 이 능력이니 원피스에서도 당연히 등장할 수 있지만 반사반사 열매도 아니고 도톰도톰이라고 이름 붙인 이유가 의아했었다. 이 또한 깊이 생각하면 지는 거라고 받아들일 뻔했지만 어쩌면 오다 선생께서는 고양이나 강아지의 육구의 마사지를 받으니 고된 심신이 풀리는 경험을 했고 이를 활용한 깜찍 치우개 열매를 만들려고 각 잡으시다가 마침 이름이 고민 캐릭터를 등장시켜야 하니 만든 게 아닐까 라고 조심스럽게 추측해본다. 쫀득쫀득 열매. 처음에 등장할 때 자연계처럼 능력을 사용하는데 떡은 자연이 만든 게 아니라 사람이 만든 거지 않냐 는 질문에 부딪히면서 특수초인기라는 설정을 따로 만들게 된 악마의 열매이다. 액체 느낌이지만 초인기로 분류되어서 몸 자체를 유동하는 형태로 바꿀 수 없던 독독 열매와 촥촥 열매와는 다르게 자연계처럼 신체를 변형할 수 있는데 자연생성 물질은 아니라서 특수초인기라고 한다. 역시 이런 배틀물에서는 깊게 고민하기보단 즐기는 것이 승자이다. 하비하비 열매. 그동안 별의별 이상한 열매가 생겨나도 애초에 원피스 자체가 현실성에 신경을 쓰는 만화가 아니었기 때문에 별다른 반발 없이 넘어갔었다. 그러나 하비하비 열매는 그런 독자들조차도 얼탱이 터지는 14기급 능력을 보여주면서 독자들을 분기탱천하게 만들었다. 열매를 먹은 복용자가 상대를 손으로 만질 경우 만져진 대상은 장난감이 되어서 무력해지고 능력 사용자가 제시하는 계약에 절대 복종해야 한다. 참고로 장난감으로 만드는 것에는 쿨타임이나 체력적 제한도 없으며 별도의 마법 주문 같은 거를 외울 필요 없이 그냥 손에 닿기만 하면 된다. 여기까지도 존나 사기이긴 한데 이런 터무니없는 능력 때문에 위기에 처했지만 동료들의 도움으로 이겨내는 만화들이 있었기에 넘어갈 만했지만 이 잣대로 아니 하비하비 열매의 가장 어이없는 능력은 장난감이 된 상대는 지금까지 알고 지내던 모든 사람들로부터 잊혀지고 그로 인해 생기는 기억의 공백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수정된다는 점이다. 웬만한 소년 만화에서 세계 정복을 노리는 최종 보스가 주인공을 정신적으로 궁지에 몰기 위해서 사용하는 능력을 이렇게 생긴 해적단의 간부가 어떠한 제약 조건과 약점도 없이 이런 힘을 남발할 수 있는 것이다. 작가 편의주의적 능력의 끝판왕급 열매로서 세계는 잘 만들어져 있다고 말한 용보지지만 하비하비 열매 보면 세계에 문제가 있다고 여길 것 같다. 사람 사람 열매 모델 데블.
센고쿠 별명이 부처님이라서 센고쿠 능력이 부처님으로 변신하는 거 아니냐는 농담 같은 소리가 원피스 팬들 사이에서 떠돌긴 했지만 진짜 부처님으로 변신하니 머리가 멍해졌다. 동일한 종의 열매일지라도 모델에 따라 다른 능력을 갖는다는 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설정이지만 현실과 아예 동떨어진 원피스 세계관에서 현실의 성인이 등장하니 살짝 어색했다. 심지어 부처는 특정인을 지칭하는 게 아니라 불교의 가르침을 성실히 수행해 경지에 오른 이를 지칭하는 거라서 더욱 의문이 거세졌지만 이 정도야 불교를 잘 모르는 사람이면 부처님 단어에 웬만해선 그분을 연상하게 되니 그러려니 했다. 이후 악마의 열매는 사람들의 열망이 응축된 에너지로 생성된다는 설정이 추가되면서 원피스 세계관에서도 부처님이 중생들을 위해 열일하신다는 게 밝혀졌다. 그나마 육로로 이동이 가능했던 우리네 세계와 다르게 원피스 세계의 국가들은 바다로 가로막혀서 사람들의 왕래가 어려움에도 부처를 모르는 이가 없을 정도로 원피스 세계관에서 부처님의 행적이 대단했음을 짐작하게 되었고 이곳에서는 부처님이 손바닥에서 여래 신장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게 밝혀졌다. 수수수수 열매. 모모타로 설화에서 모티브를 얻은 악마의 열매로 열매를 먹은 사용자가 수수경단이라고 외치면서 볼따구를 떼어내면 칼로리 없고 공복해서도 안 되는 공갈 수수경단이 생성된다. 그리고 이 수수경단의 사기적인 능력은 이 수수경단을 먹은 동물은 모두 열매 사용자에게 절대적인 충성심을 가지게 된다는 점이다. 동물을 지배하는 능력이야. 국내 유명 웹툰에서도 등장했고 꽤나 흔한 능력이라 등장할 법한데 문제점은 이 수수경단이 스마일 능력자도 동물과 마찬가지로 길들일 수 있다는 점이다. 거의 포켓몬스터에서 사람도 몬스터볼에 집어넣으면 길들여진다는 수준의 파격적인 설정이었다. 동물은 부려먹을 수 있어도 사람은 능력자가 부려먹을 수 없는 이유가 인간 특유의 높은 지능과 자아 때문이며 혹여 인간을 조종하기 위해서는 세계관 최강자 레벨이 최면 혹은 매혹 능력을 가졌을 경우였다. 굳이 다른 만화들에서 이런 조건을 건 이유는 사람을 조종할 수 있게 될 경우 만화 내 파워 밸런스를 맞추기 어려워지고 뭐만 하려고 하면 응 수수경단 먹이면 돼 라는 식으로 귀결되기 때문에 소년 만화다운 엎치락뒤치락하는 스토리를 짤 수 없게 되기 때문이다. 스마일 능력자도 동물개인이 수수경단 먹으면 충성심을 가지게 된다는 설정은 자연스럽게 인간의 지능과 자아는 능력의 발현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말이 되는데 동물의 일종인 인간에게만 안 통하는 게 이상해졌고 인간에게는 안 통할지라도 동물개를 먹은 루피와 카이도에게 수수경단 먹이면 어떻게 되냐는 문제점이 생겼지만 스마일은 짝퉁 동물개라 수수경단이 통하지만 진품 악마의 열매에는 수수경단이 안 통한다는 설정을 따로 붙여야 했다. 하나의 도구에 과한 힘이 부여되는 걸 막기 위해서 작가가 별도로 설정을 덕지덕지 붙여야 된다는 점이 최면이나 세뇌 계열 능력의 단점이라 할 수 있는데 원피스조차도 여기서 벗어나긴 힘들었다. 그래도 안심인 건 이미 과거 쿠로즈미 일가를 잔혹하게 핍박한 전적도 있고 대중들 앞에서 불태워야 마땅한 쿠로즈미 라고 선언하면서 코즈키 일가가 피해 복수를 준비 중이라는 게 느껴져 쿠로즈미 일가인 오타마의 미래가 걱정되었는데 인공동물계 악마의 열매 능력자인 모모노스케에게 수수경단을 먹이면 만사해결이니 참으로 다행이올시다. 만일 베가펑크가 너무 잘 만들어서 안 통할 경우에는 즈니샤한테 수수경단 먹이고 빨리 도망치길 바란다. 마그마그 열매. 세계 최강의 생물이 빠따지를 십수번 할지라도 상대를 죽이거나 불구로 만드는 게 어려운 탱고딜제의 세계관이 원피스 세계관인데 혼자만 장르가 다른 만화를 그리는 능력이다. 평타 한방 한방에 맞은 적들이 불구가 되거나 목숨을 잃게 되는 능력이다. 다만 마그마그 열매의 설정상 의문인 점은 마그마가 불도 태우고 얼음도 순식간에 녹여버린다는 점이다. 과학적으로 말도 안 된다면서 욕 많이 먹었지만 만화가들이 과학자도 아니고 그런 거 따져가면서 읽다가 만화를 못 즐기면 지는 거니 그냥 넘어가자고 말하고 싶긴 한데 몸이 불로 변하는 놈이 내장이 타버려서 죽는 건 도대체 무슨 설정인가 싶다. 수술수술 열매.
생물, 무생물 가리지 않고 동강동강 열매 능력자처럼 분리해버리기, 사물의 위치를 순간이동처럼 변경해버리기, 인격과 정신을 다른 사람의 육체로 옮겨버리기, 염동력처럼 물체를 조종하기, 엑스레이처럼 상대방의 내부를 투시하기, 상대방의 심장을 몸 안에서 빼내버리기, 전기 충격으로 상대방에게 데미지 주기, 상대방의 방어력을 무시하고 내부 장기에 직접 데미지 주기, 자기 검의 사이즈를 변경하고 고속으로 진동시켜서 빅맘도 기겁할 데미지 주기, 고요고요 열매 능력을 상대방에게 강제하기 등등 트라팔가 디자떼로가 사용한 수술수술 열매의 능력들이다. 여기에다가 자기 목숨을 바치면 불로수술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그야말로 온갖 능력을 떡칠한 잣대로 잣대로 열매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다. 본인이 만들어 놓은 룸이라는 공간에서는 신적의 권능을 가지게 되는 열매인데 오다가 사는 일본에서도 의사 선생님을 의사가 아닌 의느님으로 부르는 모양이다. 고무고무 열매. 주인공 루피가 먹은 열매로서 소년 만화 주인공의 능력 중 가장 우스꽝스러운 능력이라고 자랑스럽게 말한 오다의 말대로 루피라는 캐릭터의 안성맞춤인 활용도를 보여주면서 원피스의 상징과도 같은 열매였다. 비록 고무지만 번개에 안 탄다는 요소 때문에 원피스 세계관의 고무는 다이얼 수십 개와 교환할 만한 가치를 지닌 슈퍼 고무라는 말이 돌기도 했지만 흔히 생각하는 고무의 통념이 있으니 별다른 불만 없이 받아들여졌었는데 알고 보니 고무고무 열매가 아니라 사람사람 열매 모델 니카 열매였다고 밝혀지면서 논란이 발생했다. 세계 정부는 그동안 뭐했냐 부터 시작해서 이젠 사람사람 열매 하데스도 나오겠다와 니카 등장이 너무 급조됐다는 비판 의견도 상당수이나 이미 이전부터 어느 정도의 빌드업은 이뤄지고 있었다는 옹호 의견까지 첨예하게 대립 중이다. 나야 뭐 만화 재밌으면 그만이라서 그냥 재밌게 보고 있는 중인데 약간 의문스러운 점은 기어 피프스 능력이 고무고무 능력 각성이라고 해도 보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것 같은데 굳이 니카라고 바꾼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이 조금 궁금하긴 하다. 실실열매. 실을 구름에 걸어서 하늘도 날아다니고 실로 스모커도 베어버리고 사람도 조종하고 분신술도 쓰고 실총도 쓰고 차이는 모르겠지만 실의 색깔도 입히고 실로 불놀이도 하는 등 악의 카리스마 도왕의 뛰어난 기술 활용력 덕분에 실주제의 별의별 용도를 다 보여준 능력이다. 무엇보다 궁극기 3장에 터무니없는 overbalance 위력 때문에 잣대로 잣대로 열매로 분류되기는 하는데 사용자가 도왕이라면 모든 게 설명되지 않나 싶다. 사람사람 열매. 동물계 능력에서는 따로 모델명이 있는데 초파는 아직까지 모델명도 나오지 않았으며 사람으로 변신하는 것 말고는 별도의 능력도 나오지 않았다. 열매 이름이 사람사람 열매 일반인 일리도 없고 별도의 모델이 있을 텐데 과연 처파가 먹은 사람사람 열매의 모델은 누구일까? 이글이글 열매. 강함의 상징인 불을 사용하는 최강종 자연계 열매를 원피스 세계관 최고의 혈통이 먹었는데 먹은 놈이 누구 이기는 꼬라지를 볼 수가 없다. 이것도 도왕이 순진하게 원본 열매 상품으로 걸기 전까지는 원본은 공개되지 않은 채 따로 있었고 얘는 짝퉁 먹은 거 아닌지 의심스럽. 영상 끝.